저희는 지금
상해로 갑니다. 근데 상해 아니잖아.
예!
일단 항저우잖아.
중국에 갑니다. 마라탕국에 가요.
다시 다시 이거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호남대학교 위니입니다.
시작. 안녕.
안녕. 저희는 지금
호남대학교 <laughs> 위니입니다. 안녕. 근데 그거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려고 하는 거죠?
중국 항저우와 상해로 갑니다.
그러기 위해서 인천공항으로 출발을 하고요. 네.
그러면 인천공항에서 봐요. 안녕.
저는 못 알아볼 수도 있어, 우리를. 지금 쌩얼이니까. 저는 이 사람이고요. 상하이조입니다. 상원 선배님이고요. 지금 기분이 어떤가요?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희 호남대학교는 서비스가 좋아서 이 휴지랑 물도 줘요.
중국에서는 휴지와 물이 필수랍니다.
휴지가 없대요. 이 다 세비지 해가지고 <laughs> 없대요.
어?
왜? 여러분, 제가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이걸 이렇게 대고 이렇게 많이 비비고 맡으면은 빵 냄새가 난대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진짜로.
코가 지금 안 되는데.
아니, 기, 엄청 많이 비비, 세게 많이 비벼야 돼.
아니, 코에 댈 수가 없는데. 너 이거 이거지?
나.
이거지?
맞아. 재미없어.
지금 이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수면 양말이?
아이, 따뜻해.
어.
날이 추워졌어. 이거는 제가 제 파우치인데요. 그 종이비누, <laughs> 물티슈.
나 이거 똑같은 거야.
이거는 소, 살균 소독 티슈. 복티슈. 이거는 마이비데. 이건 휴지.
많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 필요하시면 말하세요.
좋아요.
따단. 안녕. <laughs> 네, 휴게소 왔고 화장실 갑니다. 그쵸? <laughs> 도착!
아. 자,
도착.
네.
네. 왜 인상을 쓰는 거야?
아, 이게 아, 좀 쏟으지 마.
삼 박 사 일 동안 수고했고
아, 잠깐만, 잠깐만.
이제 음, 집 조심히 가고 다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시간은 현재 네 시 십칠 분입니다. 저희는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권을 받았어요. 네일 했어요.
아, 내일 했어요? <laughs>
안경 썼어요. 저희는 다섯 시까지 쉬는 시간이어서 화장하러 갑니다. 하나, 둘, 셋.
짜잔. 화장했어요?
와, 나 공항 모습도 처음 봐.
곰돌이가 자고 있어요.
어떡.
아, 풀메 아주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지.
있을까 자는데.
주실게요.
네.
대박.
기분이 어떠신가요? 와요.
한글. <laughs> 어, 이거, 이거 뭐야? 뭔데?
아니, 아니, 이 사람이 그러니까 그냥 막 던져 먹으려고 봤어?
옷을 그냥.
아니, 저게 웃기다는 거야.
방금 한 저 셀프, 아, 뭐였더라? 아, 아, self backdrop. 이거 좋아요. <laughs>
너 F.
어?
너 F.
왜? <laughs> 아니.
아니, 님 F.
야, 셀프 backdrop에 신랄한 비판을 해줘야지.
비판이요?
그래.
어떤 걸 고쳐야 되고 어떤 게 불편했다.
대한항공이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손님 기록에 셀프로 택을 뜯고
너의 일자리가 없어진 거라고.
하지만 이 셀프로 인해서 손님들은 더 수월하게 원활하게 빠르게 할 수 있는.
절대 수월하지 않아.
네 취업은?
저희는 지금 수화물 걸려가지고
우울합니다.
우울합니다.
매우.
선생님은 스프레이 같고요. 저는 지금 무엇이 걸렸는지도 모르겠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수화물에 걸려서 갔다 왔는데요.
저는 찾아갖고 왔습니다.
저는 뺏겼습니다. 다들 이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 다시 저희 동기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요. 동희쌤과 세영이가 가방에 들어있으면 안 되는 물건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좀 기다리다가 갑니다. 이게 더 기다렸으니까 음식이 더 맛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 저희 지금 새벽 여섯 시 삼십팔 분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서리는 소고기 미역국이고요. 진우는 돈가스, 저랑 예림이는
까주곰탕. 맞죠?
님 그냥 간 본 거 아님? 진짜 안 봐.
지금 저희 가려고 갔었는데.
너 이름이 뭐야?
전 이름이 없어요. 그냥 머리라고 불러도 좋아요.
<laughs> 안녕 머리야.
안녕. 너무 반가워요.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늘 날씨는 어떻지요?
오늘 날씨 좋아.
날씨가 좋으니 다행이네요. 좋은 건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 테니까요.
너가 제일 좋아하는 문장이 뭐야?
내가 관심 있는 것은 말이에요. 그저 생명을 가지는 것으로 다 몰아져 있어요. 다른 아무것도 좋아하거나 할 필요 없어요. 사람들이 나를 생명체로만 봐줄 수 있다면.
잘 있어. 잘 있...
가지 말고 나와 좀 더 있어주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돼. 미안.
안녕. 너무 반가워요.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
야, 이거 안 치우냐?
응? 비행기 타러 가요. 대한항공.
대한항공 타는 중국 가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알아서 돌아오겠습니다.
네.
아, 이거 못 쓰겠다 이제.
왜?
내가 괜찮았다 이거.
출발합니다. 기내식을 먹습니다. 스테이크래요. 빵, 파인애플, 고구마 샐러드, 물.
아,
사건.
이게 진짜 좋아.
이거 같이 먹어.
색연필이랑 입체 크래프트 받았어요.
왜 받았죠?
제가 편지를 써서 드렸는데 감사하다고 드리고 왔어요.
와. 곧 도착을 합니다. 지금 십오 분 정도 남았고요. 저희는 도착해서 바로 어디로 가나요?
항저우.
항저우로
내려요.
내려요.
도착!
도착! 항저우 도착했습니다.
Welcome to 항저우.
얘들아 웃어. 하나, 둘, 셋.
하하하하하하. 중국 같다. 동희쌤 출입국 심사를 마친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 너무 빡셉니다. 너무 디테일하게 봐요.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그것까지 확인합니다. 다음부터는 참고하세요.
자, 저희는 이제 항저우 공항에 도착했고요. 네. 그리고 중국은 한국과 한 시간의 시차가 있기 때문에 그죠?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요.
가라는 대로 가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일단 따라오라고 해서 따라갑니다. 아마 버스를 타러 가지 않을까 싶어요. 하... 몰라. 와, 시원하다. 음, 중국 공기. 음, 칼칼한 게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장난입니다. 아주 좋아요.
중국어 시간에 배운 중국어 회화를 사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방금 출입국 심사했을 때도 您好 이거랑 谢谢 했는데 좋아하는 표정을 지어주셨어요. 음, 좋아요. 버스에 탔습니다. 투어 버스인 것 같아요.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점심 식사는 예, 현지식입니다. 현지식. 아, 다 오셨군요. 이거 두 번째시네요. 예, 그러면
현지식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맛있게 먹어야지. 야르.
맛없어도 맛있게 먹기.
구 층으로 가실게요.
네.
응.
이거 어떻게 하고 싶은데?
같이 모여서 앉으세요. 예, 그리고 이제 가서 조용조용 그리고 핸드
여기는 중국 사 대 대학 중 하나인 절강대학교에 저희가 왔는데요. 기념품 샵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약간 절강대가 한국으로 따지면 연세대, 고려대 느낌? 그러니까 지금 이 다이어리는 고려대 다이어리인 거죠. 뭔 느낌인지 알겠죠? 뭔 말, 뭔 알?
거기서 유람선을 탈 때요. 아마 어, 중간중간 차에 한 번쯤 그때는 여러분들 어, 그냥 타고.
저희는 지금 유람선을 타러 갑니다. 한 시간이 걸려서 저희는 잘게요.
우리 지금 어디 가지? 유람선 타러! 중국에는 이 스쿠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게 다 전동 그거래요.
응, 그리고 엄청 귀여워.
Cute.
你好 하면서 加油 인사 인사 인사.
지금 탑을 그냥 가게 되면 그냥 이제
저희는 지금 서호라는 강에 나와 있습니다.
现在大家看到的这座塔，就是传说中法海和
아니 아니.
컷, 컷,
尚用来镇压白蛇
담수
컷.
白娘子的雷峰塔。
이제 세영이의 무식함이 바로 올라가네.
当时法 海还说，除非西湖西湖水并没有干，在
안 돼요, 안 돼요. 저희 언니를 지켜드려야 되기 때문에. 다시 시작.
저희는 지금 중국 항저우의 서호라는 호수에 나와 있습니다.
一九二四年倒塌了。其实 雷峰塔古时 称黄妃塔，
여기 옆을 보시면
동희쌤이 보이고요.
是吴越国国王钱弘俶为 宠妃 黄妃，因其正
동희쌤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저쪽 보시면 직접 물을 저어
예.
好伫立在西湖南，
하지만
그 탑이에요.
因怀疑塔内藏有伏兵，故放 火焚塔。
와, 뭐야, 설마 사람이야, 다? 맞네?
老雷峰塔还保留有当时老塔的遗址。
바지로 대체.
다들 밥 맛있었나요?
맛 없었고 너무 맛있습니다.
네.
너무 좋다. 이번 프로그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기대되시나요, 앞으로가?
앞으로 그냥 이 프로그램 쭉 갔으면 좋겠어요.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그냥 모든 프로그램 이걸로 다 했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이제 공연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안녕. 우와.
저희는 쇼를 보러 왔어요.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예뻐요.
팝콘도 먹을 거예요. 음료수도 먹습니다.
그 대표님께서 해주셨다.
저, 최초로 해주셨대요.
근데 이제야 약간 중국 온 게 실감이 나는 느낌?
어. <laughs> 한 온지 열 몇 시간 지나야 실감이 다 되는 느낌.
응. 어, 저 카메라맨 또 있네.
저 사람 찍어.
이 사람. Let's go! Go! 네. 단체 사진을 찍는다고 합니다.
이따 봐요.
Let's go!
Go!
<laughs>
찍어.
계속 찍으면 우리 이리가 올라와요. 그래서 아까 애들이 그 한번 해보세요.
아! 아! 안 올라오는.
그러니까 내 귀에 말.
제가 딱 하고 싶은 게 왕홍 체험인데 여기 이런 것도 있어요.
내 개인 행동을 하면 안 돼서 못해요.
뭐하러 가는 거죠, 저희는 지금? 저희는 지금 쇼를 보러 갑니다. 쇼!
어? 사진 찍는 거다.
오, 나 진짜 찍고 싶을 것 같아. 아, 나 잠깐 가서 보고 싶은데. 앉았어?
어, 우산.
차에서? 했어요.
우산이 다 띄어져 있어요. 여긴 현지인들도 분장을 하고 다닙니다. 아까 그 선녀복 같은 거. 오.
도영 선배님?
네. 왜요?
재밌으신가요?
아, 지금까지 계속 졸렸는데 여기는 볼 게 많고 이쁘네요.
네.
네, 갑시다.
저희는 지금 송성 가무쇼를 다 보고 이제 숙소에 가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너무 재밌었어요.
이렇게 저희의 일 일차는 끝이 났습니다. 안녕, 일 일차에 봐요.